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 너무나 중요한 소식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핵심적인 내용만 간략하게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대법원 최종 선고가 나왔습니다. 정봉주 의원 무죄 확정된 건데요. 대법원 선고 직후 기자들과 만나서 거짓말 미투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았다며 다시 세상에 나가겠다고 정봉주 전 의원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걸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오늘날 엄한 사람 한 명을 범죄자로 만드는 건 너무나 쉽지만 진실을 알리는 건 굉장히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듯합니다. 무엇보다 당사자의 잃어버린 시간들은 누가 책임져 줄까 싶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프레시안의 거액의 손해배상을 청구해라, 보수든 진보든 거짓을 남발하는 언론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따끔하게 지적을 했고요. 미투 이용해서 사람 보내는 거 쉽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낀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과거에 진중권 씨는 거짓말 막말하는 정봉주 국회의원 되면 안 된다, 이런 입장을 밝힌 바도 있었죠. 이거에 대해서 책임은 누가 지는 겁니까? 정봉주 전 의원 대법원 선고 소식이 주위에 널리 알려져야 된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황운하 의원 의원직 유지된다는 소식도 오늘 전해졌습니다. 역시나 대법원 판결로 국회의원직을 유지하게 된 건데요. 언론에선 이렇게 황운하 의원이 뭔가 문제 있는 것처럼 일부 보도하려는 모습도 보이는데, 이에 네티즌들은 당연한 결과다. 그리고 울산 고래고기는 누가 다 먹었을까? 울산 고래고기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바로 지금 국민의힘 원내대표로 나온 김기현 씨입니다. 민주당 1800명 나와도 이길 일 없다, 이런 얘기나 하고 있었는데 김기현 씨 최근 NLL 자랑하다가 아주 황당하다는 비판과 함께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오늘 오전에 홍문표 국민의힘 의원이 김어준 총수를 향해 뉴스공장 그만두라, 이런 돌발 발언을 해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김어준 총수 지금 잘 나갈 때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떠냐? 라고 홍문표 씨가 돌발 질문을 해서 이게 논란에 휩싸인 겁니다. 당연하죠. 현직 의원이 본인의 불리한 방송을 하는 진행자의 하차를 공개적으로 권고한 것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공개적인 외압 행사 아니냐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데 역시 김어준 총수였습니다. 저는 그럴 생각이 없다라고 답을 한 거고요. 이것저것 데이터들이 공정성을 잃었다고 그런 여론이 지배적이라며 잘 나갈 때 그만두는 게 훨씬 좋다라고 거듭 하차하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이에 김어준 총수는 아직 최고치에 도달하지 않았기에 더 잘 나갈 수 있다고 농담으로 받아 넘겼습니다. 옆에 있던 송영길 의원은 조중동을 비롯해서 공정성을 심각하게 위반한 언론이 너무 많다 라고 입장을 밝혔고, 실제로 조중동 말할 것도 없죠. 종편 어떻게 보이십니까? 오죽하면 종일 편파방송하는 종편도 많이 있다 라고 반박까지 할 정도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문표 씨는 눈치를 어디다 뒀는지 계속해서 저렇게 최고치라며 거듭 김어준 총수의 하차를 요구했는데, 홍문표 씨의 저런 무리한 요구는 방송법 제4조에서 보장하고 있는 방송의 독립성과 누구도 방송법에 의하지 않고는 방송에 관여할 수 없다는 조항에 위배될 소지가 있는 발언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은 네티즌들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종편 뉴스는 보고 있나? 하루종일 편파방송에 극치를 달리고 있는데 왜 저런 거엔 침묵하나? 공당의 정치인이란 사람이 언론 탄압을 대놓고 하고 있다. 도대체 기자협회, 방송협회는 뭐하나? 왜 이럴 땐 가만히 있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은 왜 조중동 종편에 나가서 저런 발언 안 하냐? 우리도 때로는 강하게 비판을 하고 목소리 낼 필요가 있다는 시민들의 여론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죠. 우리는 그냥 선비처럼 다 포용하고 관용하고 용서하고 그런다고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니라고 거듭 말씀드리고 싶고요. 계속해서 단독 보도까지 하면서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어떻게든 끌어내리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오세훈이 김어준 논란, TBS 보고 안 받은 까닭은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무슨 내용인가 보니까 오세훈 씨가 TBS에 대해서 보고를 안 받고 있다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보고를 받고 안 받고 중요한 게 아니고요. 본인 여러가지 의혹에 대해서나 제대로 해명 좀 하십시오. 오죽하면 언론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니까 김어준 총수가 마치 지금 혼자 저런 얘기를 한다고 이상한 사람처럼 몰아가려는 전략인진 모르겠지만 다른 언론들이 본인에 대한 얘기를 안 다루는 걸 문제 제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저렇게 양심이 없을 수 있을까요? 1년 임기 동안 뭐 하는지 똑똑히 지켜보고 계속해서 소식을 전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저들은 뻔뻔해서 뭐라 말이 안 나옵니다. 오늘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박근혜 탄핵과 당시 계엄령 관련해서 글을 남긴 게 있는데요. 핵심만 간략하게 요약해보자면 최근 김무성 씨의 고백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당시 당대표가 추미애 전 장관이었고요. 당시 추미애 전 대표가 계엄령에 대한 경고 발언을 하자 청와대는 유감이다, 무책임한 선동이다 라고 힐난을 했습니다. 이외로도 온갖 비난과 공세를 묵묵히 감내하며 촛불 집회 정국을 이끌어갔는데요. 덕분에 사상 첫 대통령 탄핵을 이뤄냈고 문재인 정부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선 김무성 씨의 고백은 도피한 기무사령관과 나머지 혐의자들에 대한 수사를 재개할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것이죠. 어떤 이유로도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눠선 안 되고 그런 발상조차 안 되는데 그 생각을 대놓고 하고 실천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이 바로 지금 국민의힘에 모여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시에 청와대와 국민의힘 측은 유언비어다 라면서 발끈한 모습들을 보였었죠. 보시다시피 당시 정연국 청와대 대변인은 매우 무책임한 정치적 선동이라고 주장했고요. 이정현 당시 새누리당 대표는 전혀 근거도 없는 유언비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어떻게 됐죠? 그래서 추미애 전 장관은 페이스북을 통해 진상규명이 돼야 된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당시 JTBC의 최순실 태블릿 PC 보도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만천하에 드러났고 덕분에 박근혜 퇴진을 촉구하는 촛불 시민들의 목소리가 더욱 커졌습니다. 당시 새누리당은 거국 중립내각이라는 꼼수를 저렇게 제안하기도 했었죠. 한마디로 이간 계략이었다는 거고요.
당시 추미애 전 장관은 제1야당 대표로 거국 내각을 단호하게 거부하고 특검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민주당 구성원에게도 11월 14일 퇴진 당론을 결집시키고 이후 일주일 뒤에 탄핵 추진을 공식 당론 결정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11월 26일에 야3당이 탄핵소추안을 작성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론 새누리당 내 일부 의원들이 탄핵에 동참하게끔 만드는 게 최대 쟁점이 된 거죠. 그러면서 김무성 씨를 만나게 된 거고 행상책임론으로 탄핵의 근거를 제시하며 설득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일반 형사책임 재판과는 달리 탄핵 재판은 헌법에 대한 태도 책임을 묻는다는 뜻의 행상책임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당시 김무성 씨도 탄핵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이해했다고 입장을 밝혔다 하고요. 그게 탄핵 추진의 결정적 순간이었다고 주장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비박계는 탄핵에 찬성 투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 김무성 씨가 탄핵비와 인터뷰에서 헌재 기각 100% 확신하고 기각에 반발하는 민심은 총뿌리로 제압하겠다는 무서운 생각을 하고 계엄령 검토 지시했다는 걸 밝혔죠. 아무쪼록 여러모로 힘든 순간들을 거쳤지만 묵묵히 이겨내고 대통령 탄핵과 헌정질서 회복에 앞장선 사람이 바로 추미애 당시 당대표였고요. 결국엔 촛불 시민들이 이뤄낸 탄핵을 부정하거나 설익은 사면론이 더 이상 나오지 않기를 바란다는 입장도 단호하게 밝혔습니다. 중요한 건 사면이 아니고 진상규명이 돼야 한다는 것이고요. 당시 김기춘, 7인회 그리고 공모한 자들이 누군지 정확히 밝히고 진실을 드러내야 할 시간이라고 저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에 네티즌들도 추미애 전 장관이 계엄을 막았다, 계엄과 쿠데타를 막은 영웅이다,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을 통해 이성윤 지검장, 결국엔 검찰총장으로 임명되지 않게 하려는 저들의 공격과 현 상황에 대해서 핵심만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